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즐거운 주말의 시작인 토요일도 슬슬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토요일 잘 보내셨나요? 요즘 역대급 한파 속에 하루하루가 너무나 추운 날씨가 지속이 되고 있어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한파 속 추위가 매서운지 사람들의 움직임이 줄어들어서 그런 것일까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 추이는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참 이런 걸 보고 우픈 상황이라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빨리 추위도 코로나 바이러스도 잠잠해졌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토요일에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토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날씨는 20년 만에 기록적인 한파로 꽁꽁 얼어붙었지만 암호화폐 시장만큼은 따스한 햇살이 스며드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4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긍정적인 펀더멘탈을 유지하고 있는 와중에 오랜만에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체 소식이 나왔습니다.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5000BTC 대규모 이체가 발생을 했습니다. 비트스탬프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익명의 주소로 5000BTC가 이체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보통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익명의 주소로의 이체는 중장기 홀딩을 위한 움직임으로 보기에 그리 나쁘지 않은 소식인 것 같네요. 현재 앞서 말씀드렸듯 비트코인의 가격이 4만 달러까지 치솟으며 한화 5천만 원 돌파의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매스미디어에서도 연일 비트코인이 화제가 되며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표 검색 포털인 네이버에서 또한 비트코인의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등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FOMO 또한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서 언급하는 애널리스트들은 항상 나오기 마련이죠. 오늘도 또한 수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언급을 했습니다. 한 인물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20만 달러, 한화로 약 2억 2천만 원까지 질주할 것이다 언급을 했는데요. 이에 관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시죠. 버진 갤럭틱의 이사회 의장은 BTC 20만 달러를 향해 질주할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미국 소셜 캐피털 창업자이자 민간 우주개발업체 버진 갤럭틱의 이사회 의장인 차마스 팔리아피티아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20만 달러를 향해 가고 있다 CNBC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그는 정치적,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사회에서 비트코인이 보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깨달으면서 가격이 치솟고 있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에 비트코인은 거시경제와 대체로 무관한 희소자산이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팔리아피티아의 경우는 과거 개당 약 80달러에 100만 BTC를 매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매도를 하였는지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비트코인이 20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팔리아피티아의 의장의 언급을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지금의 가격 대비 20만 달러면 50배 상승을 해야 20만 달러에 도달하는데 어찌 보면 허무맹랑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 또한 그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근데 4년 전 2017년 1월 비트코인의 가격이 과연 얼마였을까요? 바로 800달러대에서 보합 흐름을 보였습니다. 지금의 가격 4만 달러와 비교했을 때 4년 만에 정확히 50배의 상승을 한 것이죠. 물론 20만 달러에 도달하는 시기가 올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장기적인 펀더멘탈을 봤을 때 충분히 도달 가능한 금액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재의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은 기관 투자자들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4만 달러가 넘는 지금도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80%가 넘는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80%라는 비율이 높아 보이지만 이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단 4%가 들어온 것이죠. 5%도 들어오지 않았을 뿐더러 자산을 지키는 안전자산이라는 수단으로 인식의 변화가 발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FOMO는 시작이 되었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FOMO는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지금의 가격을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을까요? 절대로 쉽게 들어오지 못할 겁니다. 그렇다면 왜 못 들어올까요? 아무리 미디어에서 비트코인이 한화로 4천만 원 돌파, 5천만 원 돌파한다 해도 가격 자체가 이미 너무 높으며 2017년 당시 전고점이었던 2만 달러 대비 2배 이상 높은 가격에 쉽사리 들어올 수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기관 투자자들은 전고점 대비 2배 이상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왜 들어오는 것일까요? 여기서 투자와 투기가 갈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관 투자자 및 고액 자산가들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펀더멘탈, 장기적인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가격을 보고 들어오기 때문이죠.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오히려 한화 1억 원, 달러 기준 약 10만 달러에 근접해야 그동안 지켜보던 사람들이 비트코인 상승장에 내가 탑승을 못하면 어떻게 하나 싶은 마음으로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비트코인이 4만 달러를 돌파한 상황 속 우리의 투자 마인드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 점검할 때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 속 너무나 핑크빛 미래만 보고 있는 것일까요? 몇몇 애널리스트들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숨도 쉬지 않고 오른 상승으로 큰 폭의 조정장이 올 것이라고 주의를 주는 애널리스트들 또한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도 무시할 수 없겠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 트레이더의 경우는 BTC 5만 달러 돌파 후 50%대 조정을 전망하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명 암호화폐 트레이더 조시 라저의 경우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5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단 이후 50%대의 큰 폭의 조정이 이뤄질 수 있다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만약 비트코인이 중요한 심리적 저항선인 5만 달러를 돌파한다면 중장기적으로 기관급 투자자들이 새롭게 시장에 진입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다고 하는데, 중단기적으로 조정이 온다 해도 새로운 상승을 위한 한숨 고르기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현재 조시 라저뿐만 아니라 다른 애널리스트들 또한 조정 시그널을 포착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이야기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석에서는 다수 알트코인, BTC, 비트코인과 동조화 현상을 보이고 있다. 조정 시그널로 이렇게 풀이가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 진크립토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4만 달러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변동폭이 커질 것이라는 건 투자자들이 예상한 부분이다. 비트코인이 2만 달러에서 4만 달러로 오르는 과정에서 10% 이상의 조정은 4차례 나타났다. 따라서 장기 투자자라 할지라도 가격 변동으로 인한 리스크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 트레이더들의 매매가 과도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새로 투자하는 투자자들은 상대적으로 적어 가격 후퇴의 가능성이 큰 편이다 이야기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알트코인 또한 비트코인과의 동조화로 명확한 조정 시그널이 나타난 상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종합적으로 보자면 단기적으로 크게 올랐으니 조정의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어떠한 금융시장에서든 변동성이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것을 변동성이라고 하죠. 이런 변동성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꾸준히 투자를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투자 목적을 1개월, 3개월, 6개월 뒤 목돈을 만들어서 빠져나가야지 라고 하는 순간부터 투자가 아닌 투기를 시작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제 생각에 100% 동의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이랑 많이 다르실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틀리다기보다는 투자 철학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생각하는 투자는 그 시장과 같이 걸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사람과 동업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동업을 시작한 후 하루 뒤 매출이 안 좋다고 손절을 했다가 그 다음에 매출이 좋다고 다시 쓰고 뭐 그러진 않겠죠. 애초에 동업을 할 당시 이 사람과 나의 생각이 맞고 같이 동업을 하게 된다면 장기적인 미래 더욱더 큰 시너지 효과를 얻을 것이다 라는 미래 가치를 보고 동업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도 동일합니다. 이 시장이 미래에 지금보다 높은 가치를 지닐지 지금 가치가 낮고 미래의 가치가 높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 생각을 한 다음 투자를 해야 하는 것이죠. 장기적인 시간을 가지며 꾸준히 절대로 대출받지 말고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한다면 암호화폐 시장이 성장했을 때 본인의 자산 또한 성장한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너무 이야기가 길었네요. 네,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며 자산이 커지게 되면 초기에 건강했던 투자 철학이 흔들리는 투자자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자주 언급을 하게 되는 것 같네요. 네, 다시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러쉬는 끊임없이 이어지면서 매일같이 나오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통로로 불리우는 그레이스케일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의 CEO의 입에서 근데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떠한 이야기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CEO는 최근 연기금 그리고 기부기금도 BTC 투자를 모색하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그레이스케일 신임 CEO 마이클 손넨샤인의 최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올해 직원 수를 2배로 늘릴 계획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직원 수는 24명이라고 합니다. 총 48명으로 늘릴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 추가적으로 올해 6개의 새 상품을 발표할 계획이며 최근에는 헤지펀드 외에 연기금, 기부기금도 비트코인에 투자하기 시작했다 설명을 하며 조만간 새로운 광고 또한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운용자금이 날로 커지며 직원의 숫자를 대폭 늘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초 대비 운용자금이 6배 이상 증가를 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키워드는 연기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연기금, 기부기금이 들어온다는 것은 공적 자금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본격적으로 들어온다는 것인데, 이는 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미 디지털 자산으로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뜻일 뿐 아니라 가격적인 측면으로도 봤을 때 기관 투자자가 상승시킨 상승률만큼 더욱 큰 상승을 할 가능성도 있다는 뜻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재 제도적으로 인정을 받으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만큼 암호화폐 시장이 3년 뒤, 5년 뒤 미래 얼만큼 성장해 있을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매일같이 미 SEC와 리플사의 소송건에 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리플의 CEO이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SEC의 소송과 XRP의 거래 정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SEC 소송과 XRP 거래 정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경우는 SNS를 통해서 암호화폐 XRP의 증권형 문제를 둘러싼 SEC 소송에 대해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SEC와의 화해라는 부제를 보자면 빵형의 경우는 구체적으로 설명은 할 수 없지만 XRP의 커뮤니티가 지속적으로 혁신성을 추구하고 소비자가 보호되며 질서 있는 시장이 확보되기 위해 바이든 새 정부에도 제의하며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고, 현재 소송에 대한 대책으로는 몇 주 안에 정식 반론을 제출할 예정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XRP 상장을 위해 거래소에 비용을 지불했다는 SEC의 소송 내용에 관해서는 직접적인 대답을 하지는 않았지만 리플사는 XRP가 어디에 상장하거나 누군가가 소유하거나 제어할 수 없다 강조를 했다고 하네요. 추가적으로 XRP의 거래 정지라는 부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RP의 거래 정지라는 부제를 보게 되면 빵형의 경우는 이러한 사태에 대해서 거래소의 대응은 주로 거래의 일시적 정지이지 상장 폐지가 아니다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암호화폐 1위의 거래소, 글로벌 1위의 거래소 바이낸스의 경우는 상장 폐지를 하겠다고 이미 이야기를 했죠.
그 밑에 내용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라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 SEC와 리플사의 소송 문제로 시끄러운 와중에 다른 기업도 하나의 소송에 걸려서 이제 리플사의 경우는 현재 이중고를 겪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의 소송 문제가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지, 리플사의 소송으로 알트코인들의 자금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어느 정도 이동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깔끔하게 소송이 해결되는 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의 대상승장도 한번 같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전날 91포인트 대비 2포인트 오른 93포인트로 극단적인 탐욕 단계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극단적인 탐욕 단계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죠. 이러한 긍정적인 펀더멘탈이 3월, 6월 그리고 연말까지 상승하여 정말 가장 높은 가격 한 20만 달러까지 예측한 시티뱅크의 임원의 언급처럼 정말 20만 달러까지 도달하는 비트코인의 가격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포탐욕 지수의 경우는 변동성 거래량 각각 25%씩, SNS 언급량 설문조사 15%씩, 비트코인의 dominance 구글 검색량 10%를 기준으로 산출이 되게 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